여기는 강남역 12번 출구 뒤에 강남역 먹자골목인데요. 불금 8시 피크타임인데도 사람은 많지 않아요. 요즘 젊은 층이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고 싱글족이 많은 탓이죠. 서울은 10년간 85만 명이 감소했는데요. 주로 경기도로 빠져나갔지요. 강남에서 퇴근을 하면 바로 강남을 탈출하고 집 근처에서 가족과 외식을 하는 경우가 많죠. 친구들을 만날 때는 보시는 것처럼 이쪽을 주로 오고요. 그래도 강남에서 가장 붐비는 곳이긴 합니다. 음식 가성비도 좋고 놀거리도 많고요. 나름 hot place죠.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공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언덕이 주택가 쪽으로 가면 많이 한산하긴 합니다. 여자끼리 남자끼리 요샌 커플들이 그리 많지 않아요. 이것도 문제죠. 요샌 회식을 많이 하지 않으니 정통 일식이나 고깃집보다는 식사하면서 간단하게 한잔하는 곳이 많고 퓨전 음식점들도 많고 펍들이 좀 늘었어요. 결혼을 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남녀 자아들이 각각 발달해서 정서가 다른 타인에게 헌신하고 하는 것들이 피곤하죠. 혼자 폰으로 영화 보고 배달시켜 먹고 솔로가 많죠. 서울의 1인 가구 수가 혹시 얼마인 줄 아십니까? 가장 최근 통계인 2023년에 34.5%에 달했어요. 놀랄만한 수치입니다. 그렇다고 화려한 싱글들은 아니고요. 경제적인 이유와 함께 가치관의 변화가 큽니다. 대한민국도 이제 서구 사회화 된 거죠. 뭐 마음에 맞는 사람 생기면 합치고 이별하면 혼자 살면 되고요. 누구에 올인하는 건 no thank you죠. 결혼보다는 단기적 동거가 많아질 것 같고요. 다만 출산율이 떨어지는 게 문제인데 필리핀이나 베트남처럼 싱글맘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 없다면 다소 증가하겠죠. 한국의 혼인율은 매년 감소하고 있는데요. 인구 1000명당 혼인 건수를 의미하는 조혼인율은 3.7건에 불과합니다. 한국은 이미 결혼을 하지 않는 나라로 바뀌었어요. 인간은 경제적 동물입니다. 혼인의 이익이 솔로의 편리성보다 크지 않다고 보는 것이죠. 황혼 이혼율의 계속적 증가가 결혼은 하는 게 손해임을 증명하는 것이죠.